네, 처음에 이영 개발연구원 원장님께서 글쓰기에 대한 강의를 준비해서 해보라고 그렇게 권유해 주셨을 때 저는 어떠한 기대도 좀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가 글쓰기 강의를 한다고 했을 때 정말 우리 GMP 선교사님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그 강의를 들으실까? 라는 그런 의문이 제 안에 더 많았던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일단 그래도 잘 준비를 해서 강의를 해보자. 한 분이 오시든지 두 분이 오시든지 간에 사람 숫자는 상관없다. 내가 배우고 공부한 것을 다른 선교사님들과 함께 나누는 것에 의의를 두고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글쓰기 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너무 의외로 40명이나 이렇게 들어오신 거예요. 아, 선교사님들께서 정말 글쓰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쓰기 강의 후에 이제 후속 모임으로 정말 8주 동안 어떤 글을 어떻게 써봐야 될지 그런 것을 직접 이제 글로 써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사실 그 시간을 통해서 더 큰 기대감이 이제 생긴 것 같습니다. 선교사님들께서 그 과정에 함께 하시면서 글쓰기에 대한 열망이 정말 크시고 또 정말 열심히 하시려고 노력하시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선교사님들 글로서 이 남은 삶의 후반부를 잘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싶으시구나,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 기대보다는 앞으로 우리 GMP 선교사님들이 함께 글을 쓰면서 만들어 나갈 그 시간에 기대가 더 큰 것 같습니다.